합이 있죠. 무계합, 을경합, 병신합, 정임합, 갑기합. 보통 외우기면 외워오는 상태라 보시면 돼요. 천간의 합도 지지가 삼합이 계속 끝없이 이루어져 가듯이 천간의 합도 끝없이 연결되는 고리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이게 무계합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무계합에서 연결되는 것이 을경합, 을경합에서 연결되는 것이 병신합, 병신합이 연결되는 것이 정임합, 정임합에서 연결되는 것이 갑기합으로 연결된다 보시면 돼요. 이게 뭐냐면은 무계합하에서 새로운 싹을 키우는 것이고, 을경합이라는 것에서 뭐냐면 열매를 키워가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을경합의 상태에서 완성된 숫자가 새로운 그 열매가 완성되고 여기서 양의 기운이고 음의 기운이 시작되는데 음양이 조화함을 만들어주는 것이 병신합수가 돼요. 여기서 수의 굴절이 너무 해서 뭐야? 정임합, 정임의 모습을 나타내고 정임에서 나타나는 새로운 기운의 목기가 다시 갑기합을 만드는 이 사이클 형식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앞에 글자 두 개는 양계의 글자, 밑에는 음계의 글자, 병신합수는 양계와 음계를 아울리는 그런 오행적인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고 한번 보시면 좋아요. 이게 이제 대개 보면은 천간의 육합을 갖다가 그냥 무조건 외우는데 외우는 게 아니고 무기합화가 됐을 경우에 일어날 수 있는 문제라 보시면 되거든요. 이게 우리 대체적으로 이렇게 순서대로 쭉쭉쭉 되는데 사주에서는 그렇게 안 들어가 있지. 자, 그럼 무기합화부터 볼게요. 무토와 계수의 합. 그럼 계수는 어디서 왔어요? 계수는 동지날, 오늘 하지인데 동지의 새로운 양기가 태동해가지고 만들어진 것이 계수예요. 그래서 계수의 글자는 뭐냐면은 양기의 글자리 폭발성, 뜨거운 기운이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무토는 키우고 양육하는 글자라고 모습을 보시면 됩니다. 자, 무토는 키우는 글자 속에서 뜨거운 양기의 계수가 오므로 해서 뭐야? 화기가 증폭되기 시작한다고 보면 되죠. 화기가 증폭되고 시작하기 때문에 뭐야? 무토 위에서 뭐가 필요해요? 하나의 키워야 될 대상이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거나, 그 대상이 필요한데 그 대상이 뭐냐면 봄에 키워야 될 대상은 하나가 있죠.
음, 음,
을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목이 합화가 됐을 경우에 필이 나타날 수 있는 것은 뭐냐면은 을목이 있어야만 뭐가 돼요?
완성체가 되는 거라고. 이게 무게만 있으면 완성체가 될 수가 없어. 그래서 무게합화가 됐을 경우는 을목이 있어야 돼. 을목이 있어야만 키워야 될 대상이 된다는 것이다. 보면 된다고 봐요. 그래서 무게합화라는 것은 뭐냐면은 터전을 마련해주고 양기의 기운으로서 새로운 싹을 키우는 거기 때문에 직업적으로 뭐로 가면 좋을까? 대개 보면 교육 쪽에 많이 가 있어. 양육하는 쪽이니까. 그리고 공직자 쪽으로 가 있는 직업적으로 보면 이쪽에 많이 가 있다고 보셔도 됩니다. 이 무게합화의 모습을 통변할 때 써줄 수 있는 거다 보면 돼요. 이게 대개 보면은 계수는 무한한 분산 올라가는 거예요. 올라가고 을목도 좌우 확산 확 퍼져나가는 기운이죠. 그런 기운적인 모습을 보시면 됩니다. 삶의 터전 그리고 키움, 삶을 터전, 무게합화는 삶을 터전이면서 키워나가는 모습, 그 키워야 될 대상은 을목이라는 사실이라고 인지하시면 좀 쉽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무게합화가 되어 있는데 을목이 없으면은 천간에 이 무게합화가 완성됐다고 봐주기 힘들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일단은 뭐냐면 무게합화가 됐을 경우는 무조건 뭐가 있어야 돼요?
을목.
을목이 있어야만 완성체가 된다, 이렇게 읽어줘야 된다는 것이지. 근데 이제 대신에 이제 무게합화만 되어 있는데 을목이 없는데 대운에서 을목이 오면 어때요? 그때 그 뜻을 이루어내는 걸로 이렇게 읽어보시면은 됩니다.
네.
직업으로 뭐 하면 된다고?
교육, 공직.
그쪽으로 일단 통변해 주시면 좋아요.
네.
저 키워야 될 대상적인 부분은 계절적으로 언제예요? 봄이잖아. 봄이니까 언제부터 된다고요? 묘진 4월에 있는 사람이 만일에 무게합화가 되면서 을목이 있으면 어때요? 사주 일단은 뭐야? 조금은 길하다고 볼 수가 있다 보시면 돼요. 봄의 자연에서는 무게합을 이루고 봄은 을목을 성장시키는 시공간으로 따뜻한 온기가 필요하기에 무토가 계수를 끌어와 온기를 올려 뭐야? 을목의 성장을 촉진한다. 즉 봄의 자연을 무게합한 이유는 을목의 성장을 촉진하기 위한 것이라고 볼 수 있다. 그래서 무게합화를 했을 때 반드시 뭐가 있어야 가치를 얻어요?
을목. 을목.
을목이 있어야만 가치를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게 되는 거예요. 을목이 없는 무게합화는 의미적인 부분이 퇴화된다, 퇴색된다. 무게 합화가 돼가지고 뭐야?
화를 만들어낸다. 무슨 의미가 있을 거냐 말이야.
네.
화를 이게 분산적 양의 기운을 만들었을 때문에 새로운 기운을 만드는 기운이 필요했기 때문에 뭐가 있어요? 을목을 키울 필요가 있다는 뜻이라.
을목. 네.
이해가 되세요?
네.
천간에는 뭐냐면 천간의 합은 목적과 합의 대상이 꼭 필요하다. 합을 하는 목적과 그리고 합의 대상이 꼭 필요하다 보면 되거든요. 무기합화를 했을 경우는 뭐야? 필이 거기 있어줘야 된다. 을목이 있어줘야만 그 즉 완성체가 된다. 이렇게 읽어보셔도 됩니다. 이해가 되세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무기합화가 사주에 있어서 그걸 뭐가 있어야 돼요?
네. 을목.
자, 그러면은 우리가 선생님 이렇게 있으면 좋지 않습니까? 갑목은 그럼 좋지가 않아요.
음.
무기합화에 갑목이 있다는 것은 사주의 객이 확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갑목으로 인해서 뭐야? 자칫 잘못하면은 무토가 크게 다칠 수도 있는 거예요.
음.
나무는 갑목을 언제 쓴다고요? 겨울에 쓰는 거예요. 을목은 봄에 쓰는 거예요.
봄에.
그 차이가 확인하게 됩니다. 갑목은 뭐가 많이 필요해요? 임수라는 존재가 필요하고 을목은 계수라는 존재가 필요하기 때문에 구분하시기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참 중요한 것이 이게 진짜 봄에만 태어나면 무기합하고 좋는데 이게 겨울에도 태어나고 여름에도 태어나고 머리가 다 아프죠. 그러니까 이게 수월하지가 않는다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다시 한번 볼게요. 무기합화해서 을목을 키웠어요. 을목을 보면 새싹일 수도 있고 새로운 꽃일 수도 있잖아. 그지?
네.
그러면은 자, 자수라는 자체가 자월에서 쭉 성장을 하다가 계수로 변해서 을목을 키우고 4월에 가서 뭐야? 열기를 담은 가득한 열기를 만들어서 뭘 만든다면은 병화를 만들어줘요. 병화를. 그래서 완성체. 그 병화 안에는 다시 이 사 안에는 뭐가 만들어지죠? 경금이라는 글자가 다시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것은 뭐냐면은 을목의 씨방의 자체가 뭐야? 꽃으로 환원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래서 뭐냐? 여름에는 뭐가 만들어져요? 을목이 뭘로 만들어져? 경금을 품어서 뭘 만들어요? 새로운 종자의 씨앗을 만들기 시작을 합니다.
음.
4월에서 만들어지고 쭉 연결되겠죠.
네.
그래서 뭐야? 5월, 미월에 신월에 거쳐서 경금을 거쳐가게 됩니다. 그래서 을목일 때는 뭐냐면은 4월에서 을목은 을경합을 하면 뭐야? 어떤 형태의 모습이라고? 꽃의 모습.
그래서 진사월에는 뭘 피운다고요? 꽃을 피워요. 그래서 4월에 사람들이 뭐가 심하다고요? 도화기가 있다는 거예요. 무진일주가 뭐예요? 홍염살이라고 해요.
음, 네.
이성간에 마음을 묘하게 매력을 붙이는 사람이다. 무진일주 있어? 없지. 그 매력이 다 없잖아. 사람. 사화가 있는 사람 있어요? 있잖아. 묘하게 매력을 풍기는 건 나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있어요. 그래서 사주에 사화 뭐가 있으면은, 진이 있으면은 약간의 끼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좋은 거죠. 새로운 수정체거든요. 을목이 내려와서 이중에 있는 사중의 경금과 합해서 새로운 물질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꽃을 피워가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을목이 다시 오게 6월의 을목은 뭐하고 만들어져요? 신금과 만들어지면서 꽃에서 뭘 해? 열매로 환원되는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연결됩니다. 키워준 을목이 뭐가 돼요? 여름으로 들어오면서 을경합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때 금으로 만들어진다 하시면 안 되고, 이때는 뭐가 필요해요? 새로운 씨방, 꽃과 열매를 키울 수 부피를 만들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고? 이때는 병화가 꼭 필요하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을목과 경금이 합해됐을 경우는 뭐가 돼요? 병화가 필히 있어줘야만 완성체가 된다는 거예요. 사주를 봤을 때 이것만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사주가 완성체가 이루어지지 못해요. 이때는 뭐가 필요해? 병화가 있어줘야만 완성체를 이루어내지. 여름에 이제 됐잖아요. 을경합이 되면 뭐예요? 을경합금이라는 자체는 뭐냐면 가위를 뜻해요. 그냥 내가 키워야 될 대상, 부피를 확장해야 될 대상이라는 것이거든. 그렇기 때문에 뭐가 키우는 이제 확장시키는 글자는 뭐냐면은 병화예요. 오로지 병화밖에 그걸 할 수가 없어. 그래서 병화가 뭐야? 키워야 될 병화는 뭐야? 키워야 되죠. 그래서 병화가 해야 될 일은 뭐예요? 병화라는 글자가 있으면 뭐가 있어야 돼요?
경,
병화가 뭐야? 해야 될 일이 생기려면은 경금이 있어야만 뭐가 있어야 돼요?
경,
내가 해야 될 일이 있다고 보게 되는 거예요. 대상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을경합이 되면 뭐가 필요해요?
병화,
병화. 병화는 뭐가 있어야 되나? 내가 해야 될 정체성을 찾을 수가 있어?
경금,
을경합이 돼 있어야만 내가 해야 될 대상을 찾는 걸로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모든 만물을 만들어내는 과정에서는 물과 화가 만들어내요. 물하고 화가 생명체를 만들어낸다고 보시면 되는데, 목과 금은 자기 스스로가 만들지는 못해요. 이게 꼭 뭐냐면은 불이나 물이라는 존재가 다가가야만 완성체가 돼요. 그래서 을경합이 된 사람이 화가 없으면은 내 스스로가 완성체가 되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일때는 뭐야? 병화가 와야만 완성체가 된다.
음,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을경합은 반드시 뭐가 필요해요?
영화,
일대가 오지 않아야 될 존재가 뭐야? 수라는 존재라고 보시면 돼요. 어제 저녁에 저한테 늦게 상담이 들어오신 분이 이거였구나. 더 좋죠. 이거 모르겠네. 천간이 이렇게 돼 있었어.
이게
인시.
인시였나? 끝내주는 사주예요. 여자니까 대운이 사오미로 흘러버리죠.
음,
필라테피아라는 필름은 해도 안 들어간다고.
음.
뭐라고요?
그 내나 필라텔피아에, 예, 예, 예.
필라테피아 맞습니까? 해도 안 들어가.
댄스라요?
아니, 음,
그거 강사인데,
음,
필라테스. 네,
필라테스라니까 그 강사님인데 운동을 안 해본 게 없대요.
음,
음,
이 사주가 약간 화기가 많잖아요. 근데 이런 사주들이 공부는 안 되고 운동 쪽으로 쓰는데, 이게 지금 되게 좀 삶이 그리 팍팍한 모양이다. 요 상태는 삶이 좋지가 않거든요.
네, 음,
20대는 30 넘어가면서 좋아지는 사주인데 내가 부자 될 거다 얘기했어.
음,
이런 사주는 뭐냐면 을경하고 묶은 상태에서 운이 이렇게 묘진사오로 흘러가잖아요.
음,
32세가 되면 이제 갑으로 바뀌더라고요. 갑으로 바뀌 본격적으로 이름이 시작되잖아요. 그럼 이 쓰임을 찾기 시작한다고 보시면 되겠죠. 이제 이름을 개명을 했는데 물이 없다고 물 이어야 돼. 이름을 바꿔야 돼. 이름을 갖다가 물을 이어가지고 바꿔야 된다 하더라고요. 내가 물을 이어가 개명하는 관계가 없고 사주에서는 물이 있으면 좋지가 못했다. 물이 없기 때문에 잘 살고 앞으로 건강하게 될 거다. 이렇게 얘기해 드렸죠. 이런 사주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을경합을 만들었던 이 수확물 자체를 아직까지는 키우지가 못하는 시기예요. 나이가 들어가면서 요 시기에 40이 넘어가면서 본격적으로 병화가 이걸 키우기 시작하거든요.
음,
그러면 말년기에 굉장히 윤택한 삶을 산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어저께 이제 저한테 어떤 한 분이 사무실에 찾아왔던데 얼마 이랬었어요. 몸 빼입고 왔던데 몇 분 왔는데 그냥
음,
타로를 받은 사람이 나도 타로를 뭐 파로구만 하고 사주를 보랬더만 돈이 있냐 없냐 샀더라고. 돈이 없다고 조금만 달랬거든. 그 아줌마가 여기 60억, 노래방 60억이네요.
네, 나.
5억이었나? 아, 5억이네. 5억. 5, 5, 6억 해, 여기 앞에.
그래, 옛날에는 여기가 번화가였으니까, 네.
여기 터미널 앞에. 그 매매되는 거 물어보더라고. 그리고 다른 데 또 한 개가 있대.
김, 응,
이 정도 분량이 있고. 그리고 재산이 얼마나 한 몇십억 됐다네?
와,
이게 굉장히 어렵게 살았대요.
응.
근데 어느 하나 돈이 이렇게 불어나다는 이야기를 하더라고. 그게 뭐냐면 얼경합이 됐을 경우는 병화가 있었을 경우는 어떻게 빛을 한번 본다는 거예요. 병화가 있고 없고는 어마어마한 사주의 격조가 차이가 나기 시작을 합니다. 이런 사주는.
저기에 근데 지금 얼경뱅이 대가 있지 않아요, 천간에.
네.
그랬는데도 또 병화의 기운이 올 때 더 그거 된다, 이 말인가?
이거는 왜 그러냐면은 자, 계절적으로 봄이잖아.
예, 예, 예.
그지? 요즘 피해야 될 건데 봄이니까 인열 같은 겨울이거나 우리가 보는 관점에서는.
어,
근데 아직 얼경합인데 겨울 기점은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이 사주는 인, 묘, 진, 사까지는 봄이야.
음,
봄은 뭐야? 을목을 키우는 시점이거나 아직 열매를 키우는 시점이 아니란 말이야, 사주에서.
예, 음,
근데 대운이 뭘로 바뀐다고? 오로 바뀌더라. 오미신으로 30년을 흘러버린다고.
음,
그럼 완벽하게 뭐야? 이거 이 시점에 지가 이리 가잖아. 대운, 그죠? 이리 갈 적에 완벽하게 이리 키우는 시점이 32세부터 시작이 돼가지고 30년 가면 노나는 거예요. 뭘 해도 이게 내가 한번 차리라니까 나 택배하고 이렇게 했는데 한 2억 든다네? 차리는데 뭐 하고 뭐 그 돈이 없대. 대출해서 하라니까. 대출해서도 하면 되니까 하라고 얘기했는데 조금 그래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러더라고. 이런 사주 같은 경우는 저는 장담코 이야기해요. 성공합니다. 이렇게 자기도 이렇게 어제 오신 분도 자기도 모르게 모아졌더래.
음.
어느 하나를 복귀에 돈이 그래 모여있더래. 그리고 자기는 노래방을 아무 따라가서 이렇게 쳤는데 된대. 손님이 들어온대 그냥. 그게 남이 보면 안 된다는데. 근데 구석대기 차리면 손님이 오고 권리금 받고 팔고 이렇게 했던 모양이라. 그게 뭐냐면 운이 좋은 사람들은 그렇게 됩니다. 이런 구조를 가져버리면은 뭘 해도 되는 구조가 돼요. 하여튼 희한하다니까 이런 구조를 가져버리면. 한 사람 좋은 사람 있잖아요. 가 있는 사람 있잖아요. 이것 때문에 조졌대. 굉장히 좋은 사람이거든요. 백 선생님 사주가. 근데 굉장히 이것 때문에 조졌다는 거예요.
병신일주 굉장히 좋은 일주거든요. 어마어마하게 좋은 일주 옆에 물 때문에 이게 병화가 뭐야? 물이 잠겨버렸지. 그래서 못 쓰는다 봐도 돼.
음.
좀 안타깝죠. 그렇게 이게 을경합을 보면은 이게 천간의 합도 연결되어 와요. 무게 합하에서 키웠던 싹이 을경합에 여름에 오면서 뭐냐면은 꽃이 환원됐다가 열매를 맺어지는 것이 을경합이거든요. 이때 다시 필요한 존재가 뭐냐면은 병화가 존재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보통 병화와의 관계와 경금의 관계는 좋단 말이야. 이걸 일지라면은 일지구나. 어마어마하게 좋지. 있다가 이리 해보고 막 떴다 하면 끝나는 거지. 이거는 지금 인수위 들어가서 한판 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준석이와 변지 싸우잖아. 그처럼 막 옥석 이렇게
이준석이를 밟아버리지.
<laughs> 그렇게 좀 싸워서 아픈데 그렇게 됩니다. 자, 을경합 다시 읽어보고 갈게요. 자, 을경합은 봄에서 여름으로 시궁이 변화하면서 을이 뭘로 변해요? 경금으로 물이 딱딱 변해가는 거예요. 우리 그렇잖아요. 잘 봐봐. 새싹이 올라오잖아.
네.
꽃이 피잖아. 꽃에 씨방이 나와서 열매가 맺잖아요. 열매는 뭐가 돼야 되고요? 태양이 쫙 쬐어줘야 그 키가 먹잖아. 이렇게 천간의 합이 잘라지는 게 없이 이어진다 보시면 돼요. 을이 경금으로 물이 변해지는 달라지는 과정을 을경합이라 부르고, 을의 부드러움과 뭐야? 경의 딱딱함이 만나면 다섯 개 합 중에서 가장 합이 거기 공간이 넓다. 자, 을경합은 두 번 이루어지는데 진사월에는 아까 얘기했죠. 도화성이라.
음.
지장간에서 이루어지는 을경합은 뭐야? 이게 진 속에서 이렇게만 이게 을목과 이게 경금이 만나잖아, 그죠?
음.
이렇게 진월의 밑에 뭐가 있어요? 을목이 있잖아.
네.
사 속에 뭐가 있어? 경금이 있잖아.
네.
이 두 개가 합해가지고 만들 이거는 뭐야? 꽃의 성분, 도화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꽃을 피우게 되면 합이고, 미월과 신, 미 속에도 을목 있죠? 신 속에도 경금이 있죠?
네.
이거는 뭐야? 열매 맺고자 하는 과정이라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끼가 어디가 있다고요? 진사가 끼가 있어? 미신이 끼가 있어요. 진사가 끼가 있고 미신은 뭘로 생각한다고?
진사.
자, 이거는 그냥 뭐야? 사람들한테 내가 인기적인 영합을 일을 한다면은 돈보다는 인기적인 부분, 내가 사람들한테 보여지는 모습 이런 게 좋아한다면은 미신의 글자는 뭘 실속이 좀 살아간다 보시면 되겠죠.
네. 실속.
다른 거죠. 이거는 돈을 추구한다면 이거는 뭐야? 나의 가치관을 중시하는 사람이라고 읽어봐도 되는 거예요. 통변할 때 이거 쓰시면 되는 거예요. 이 사람 보고 당신 돈 때문에 빠글빠글 하네요 이러면은 뭐야?
안 돼.
아닌데요. 이 사람 보고 당신의 가치를 추구하는 사람이 아닌데 저 돈이 좋은데 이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음.
이거 있는 사람한테 뭐야? 당신의 가치적인 부분, 옷도 잘 입고 외모씨도 좋고 꾸미야 되는 것이고, 이 사람은 뭐야?
음, 음,
몸매 필요 없이 뭐가 있으면 돼?
돈,
돈. 옷도 필요 없어. 뭐야? 돈.
돈,
근데 그렇게 이제 차이점을 느낄 수 있다. 통변할 때 쓰시면 돼요. 자, 미신월 지장간에 이루어진 을경합은 열매 맺기 위하여 합을 하다. 이거 재물적인 부분을 보시면 돼요. 을경합을 하는 과정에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요? 병화가 있어야 돼요. 병화가 없으면요, 을경합의 상태는 전혀 쓸모가 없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두 개 봤던 것은 이제 뭐냐면 무계합하고 을경합은 양계를 이루는 글자라. 양의, 그리고 봄과 뭐야?
여름,
여름의 상태를 보시면 됩니다. 두 개는 양계의 글자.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뭐냐면 무계합화가 하면 뭐 좋지, 그게 뭐 의미를 모르고 외우긴 외우잖아.
음,
무계합화는 뭐야? 싹을 키우고 뭔가 하는 일. 을경합은 뭐야? 열매를 완성하고자 하는 거.
옥수수.
그러면은 무계합화 같은 경우는 뭐야? 교육자적인 부분이고 돈하고 추구하는 게 다르다 보시면은 을경합은 뭘 추구하는 사주라고? 재물을 추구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무계합화 같은 경우는 교육자의 공직자이기도 하면은 을경합이 병화를 보면은 재물을 추구하는 사업가적인 기질을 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면 될 겁니다. 이렇게 먼저 이해를 하시면은 조금은 편하실 것 같아요.